Yeah, yeah, yeah. Wow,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 2, 3, go!
박수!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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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Clap your hand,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hands. 다 같이 say 1, 2, 3, go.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신과 만난 이날.
Ah, yeah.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란 생각이
Oh, yeah. Yo, back up. Come on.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Oh, yeah. 1, 2, 3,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우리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Yo, 빽가 신나게!
1, 2, 3, go!
Go!
Can't the pressure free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Don't stop, Don't stop, 지난 날 못
Fly sky high, Go, go, go!
잊어, 잊어.
행복한 날 못 너 슬퍼하지 마다 괜찮을 거야. Everybody sing it, yo, yeah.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그렇게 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신과
다른 분들 한번 해볼게요.
Ah, yeah. Oh, yeah. Hey, hey.
좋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다 같이
1, 2, 3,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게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Yeah.
한 번 더.
자, 박수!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맞댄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Yeah.
자, 인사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정말 저 뒤에까지
네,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예, 또 가족 분위기 또 같이 오시고.
네.
네, 네.
예?
네. 아, 아, 예, 예.
가족들하고도 가족 단위로 좀 많이 오시다.
아, 정말로 바람이 약간 살랑살랑 불고 하는데 여러분들 열기는 굉장히 뜨거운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김종민 씨?
네. 아, 저희가 오늘 이 오름 무대가 투게더 스테이지거든요.
네.
투게더가 함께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네.
그 정도는 아니죠?
네. 저희 노래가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오늘 딱 코요태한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무대가 아닌가요?
예. 맞아요.
그래요. 여러분, 요렇게는 이제
네.
네.
제가 볼 때 방송에 못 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냥 <laughs> 저희한테 뭔가를 주셨는데 그냥 저희가 편하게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오늘 굉장히 멋지고 훌륭한 가수분들이 많이
많이 나오십니다.
아닙니다.
예.
투게더 스테이지를 함께 해주고 계세요.
네. 네.
앞에 우리 경서님도 그렇고 알리님도 그렇고 저희 그다음에 폴킴
네.
오, 네.
그다음에 우리 송가인 씨까지 아, 여러분들께서
네.
어마어마합니다.
끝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을 그런 무대여서 투게더 함께 스테이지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코요태는 뭐 그냥 막 무작정 신나게 흔들어 제끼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또 이렇게 오셨으니까 정말 다 즐기시고 스트레스 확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다음 곡 비몽이죠?
네.
네네네.
네, 비몽인데 저희가 무대에서 나나나나 여러분 쏴를 자, 총 만들고요.
쏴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늘 향해서 쏴 해주시면 돼요. 저 뒤에까지 다 보이거든요.
네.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
어이, 좋습니다.
여러분 음악 나오면 더 크게 해주실 거죠? 그럼 가볼까요? 음악 주세요.
Let's go!
Oh, yeah! 자, 준비됐나요?
Run,
And time, I go my heart, one more time. 동안이고 준비. 3, 1, 2, 3, go!
더 크게
더 크게!
저 뒤에도
자, 나같이 나나나나.
좋아요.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면서.
신재
나의 모습을 되돌아봐도 멈춰버린 내 가슴은 또 어떻게 해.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아, 예.
흐르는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눈물도 슬픔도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아, 예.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 알잖아.
차가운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써가지고 나를 다지고 아주 먹어서 날 놔주려 해.
One, two.
내가 다시 돌아와 떨어지마 마지막 한 번만 나를 쳐다봐. 이거 꿈인 거야.
준비하세요.
상상 벌써
나나라라.
더 크게. 한 번 더. 나나라라. 더 뒤에까지. 나나라라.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호호호호호호호호.
난 다시 눈
야,
그 순간 나는 진심이었기에 누굴 향해 냉정하게 또 가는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아, 예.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예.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 알잖아.
자, 마지막이에요. 1, 2, 3,
go! 나나라라.
더 크게.
나나라라.
자, 한 번 더.
나나라라.
자, 다 같이.
나나라라.
예.
자!
아, 감사합니다. 쏴를 다 쏴주셨어요.
예. 아, 좋습니다. 예.
네, 저희, 네.
네?
지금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네.
놀라지 말아요.
네.
근데,
지금, 이거 이제 뭐, 김종민 씨한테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축하의 <laughs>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세요.
네. 아,
인사는 조금 해주세요.
맞습니다. 네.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생일이라고 이렇게 또
네.
예.
챙겨주셔가지고. 아, 정말 올해가 왠지 모르게 올해 굉장히 많은 축하를 받았어요.
네, 맞아요.
어머 세상에, 이거 다 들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아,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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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누가 나눠줬대요?
그거 줬어요. 여기서 나왔어요.
아,
아, 우리 팬들.
우리 팬분들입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예, 저렇게 착해요.
감사합니다. 예, 정말 착해요.
네.
뭐.
예, 우리 김리더 챙긴다고. 근데
네.
네.
또 그거를 같이 들어주신 여러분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김종민 씨 올해 생일은
아, 우리 네.
네.
진짜 기억에 남겠다. 왜냐면 저희가 원래 하루에 공연 한 개 정도밖에 안 하는데
네.
그쵸.
오늘 또 특별히 두 개째이기도 하고,
공연, <laughs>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저희 김리더님의 생일이
네.
네.
된 것 같고, 축하해주신 여러분들께 저희 동생 둘이
네.
네.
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우리 종민 형의 45번째 생일. 5년 뒤에 쉰이죠? 네.
쉬운 때 한번 다시 봬요.
<laughs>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쉬운 때 다시 한번 뵙고 생일 축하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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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넘어갈게요.
네.
네.
이제 저희 마지막 곡.
네.
아.
아, 아쉬우세요?
그래요?
자, 여러분이 정말 아쉬우시다면 저희가 마지막 곡을 하고 아시죠? 아시죠? 네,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이렇게
뭐예요?
아, 맞죠?
자리에 계셔야 되나 봐요.
저희가 이제 한 곡 남았는데 굉장히 신나는 곡이거든요. 저희 순정 준비했는데.
네, 아!
자, 혹시 앉아 계실 건가요? 다리 일어나 볼까요?
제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서 다 같이 한번 뛰어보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네, 한번 일어나 볼게요. 좋습니다. 신나게 한번 뛰어볼게요.
자, 네, 좋습니다.
대신 이제 그 계단에 계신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저희보다 여러분의 안전이 더
네.
그럼요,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이 중요합니다.
중요하고요.
앞으로 뛰시면 안 됩니다.
예,
네.
예, 앞.
제자리에서 충분히 뛰실 수 있고
네.
네.
아이들 좀 조심해 주시고
네, 몸도 푸시고.
네.
이 노래를 들으시고 아쉽다. 나는 코요태 두 글자 노래 말고 그 네 글자 들으라는데 그거 안 했다 싶으면 뭘 외치면 된다고요?
네. 네.
아, 이거 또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아유,
좋습니다. 네. 아,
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아유,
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야.
저기요, 그 사심은 내려놓고 조금 있다가 거기다 놓으면 안 되죠?
네.
네, 제가 알아서, 예.
앞에, 네, 뭐야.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조금 네, 많이 부산스럽죠?
아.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인사할게요.
네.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생일 축하까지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즐거운 공연 되시고 꼭 행복한 일만 가득하게 꼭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네, 오늘 정말 이 축제에 즐기기 딱인 날씨니까 너무너무 즐겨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종민 형의 45번째 생일 <laughs> 진짜 다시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쉬울 때 다시 와요.
네.
서울 뮤직 페스티벌이었고 저희는 이제 투게더 스테이지를 함께 했어요.
네. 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여러분과 순정 부르면서 인사드릴 텐데요.
네.
와우.
이 노래는 정말 미친 듯이
뛰는 거예요.
네.
뛰어야 하는 노래거든요.
네.
이 노래 함께 부르면서 저희는 앵콜을 기다리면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후! 네, 아.
나오죠, 나오죠.
자, 점핑, 점핑!
It's disco time, baby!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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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소리, let me say yeah!
소리 질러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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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제자리에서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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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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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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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Say 1, a 2, a 1, 2, 3, go! Oh, hey, oh, hey, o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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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ey, oh, hey, oh, yeah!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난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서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Yeah.
행복 찾아 나를 떠난다면 이제 와서 나는 어떡하라고.
Hey, hey, hey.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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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Yeah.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1, 2, 3, go! Oh, hey, oh, hey, oh, hey, hey, oh, hey, oh, hey, oh, yeah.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옛날에는 brand new kiwi 정말 안에 shake your booty 이해 못해 너에게로 맘이 들려 나를 사랑해 네 heartbreaking love breaking 떨리는 걸 맡긴 no passion 왜 착한 나의 굴려 Go!
자, 여러분 제자리에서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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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뛰어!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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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뭐야 너는 뭐야 정말 우울한 눈물 보는데 사랑은 기대야 너를 원망했어.
눈물 보는데 호호호호
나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One, two, thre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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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우리가 또 이렇게 네.
아!
야, 앵콜 나왔습니다.
네, 앵콜.
그래, 이분들
네.
네.
앵콜을 좀,
자, 이번에는
<laughs> 앵콜을 좀 즐길 줄 아는 분들이에요.
네.
앵콜을 외치고 한 두 명 빼고는 안 앉으셨어요.
어때, 신재 씨가 아무 말도 안 했고, 그러는데 아니니까,
<laughs>
했는데 이렇게 하고 일어나죠.
이렇게 놀라서 일어나셔요. 관객분들이.
좋습니다.
그렇게 제가 화낸 건 아니에요.
아, 네, 네.
네.
놀라지 마세요.
사실 저희가 순정이 항상 마지막 곡을 했었는데,
네.
네.
예.
그 우리의 꿈을 많은 분들이 너무 듣고 싶어 하셔서
맞아요.
하셔가지고, 예.
저희가 그 곡을 급하게 바꾸면서 이게 이제 아무래도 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준비가 돼 있던 무대였기 때문에 제작진 분들께서 어렵게 승낙을 해주셔서 이 노래가 마지막으로 오게
맞습니다. 네. 와.
네,
됐어요.
네.
아, 제작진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네.
아, 우리의 꿈 들려드릴 건데 마지막에 우리의 꿈을 하는 건 처음이라서
처음이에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좀 있어요. 아무래도 좀 예쁘고 아름답게
네.
네.
플래시를 좀 켜주시고
와우, 좋습니다.
핸드폰 플래시, 네.
좀,
이 노래는 1절 정도만 영상 찍으시고 나머지는 그냥 생눈으로 보시는 것도
네,
네.
좋을 거예요.
생눈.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예전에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꿈을 키우시잖아요.
예, 생눈으로.
네.
그때를 기억하시면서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플래시 다 켜주셨나요?
네.
네. 오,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이쁩니다.
아유, 우리 가인이 팬분들도 다 플래시 켜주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가볼까요, 우리의 꿈?
좋습니다.
Yeah!
음악 주세요.
Yeah! 야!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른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자, 플래시 저 따라해볼까요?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Oh yeah! 갈게요.
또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우리의 꿈을 모아서, 자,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거센 바람 갑니다. 거센 바람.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하나, 둘, 셋, 원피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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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남은 공연도 잘 보고 가세요.
재밌게 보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